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브앨리씨예요. 한 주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도 환영해요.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도 꼭 해주시고요. 오늘은 제가 아메리칸 크라프트의 다양한 다이어리들을 가지고 좀 꾸며볼 텐데요. 이렇게 예쁜 다이어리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에 사진을 붙이거나 일기를 쓸 수 있도록 레이아웃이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정말 좋고요. 그리고 디바이더도 빈티지하면서도 정말 예쁜 디바이더가 가득 있어요. 그리고 이 다이어리는 패브릭으로 되어 있고 watercolor 느낌이 나서 굉장히 내추럴한 그런 느낌인데요. 사진을 넣을 수 있는 포켓도 되어 있고 조그마한 이런 용지들이 있어서 다이어리를 쓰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쿠션감이 있는 골드 다이어리인데요. 안에는 이렇게 지도가 은은하게 프린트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포켓이 있어서 사진이나 이런 걸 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월간, 주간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 디바이더도 정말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의 다이어리도 있는데요. 쿠션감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되어 있어서 정말 멋스럽고요. 그리고 안에 용지랑 그리고 사진을 넣을 수 있는 포켓도 들어있어서 정말 유용해요. 그리고 이거는 노트인데 이렇게 디바이더로 나뉘어져 있고 안쪽에 라인이라든지 grid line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자유롭게 여러분의 일기라든지 노트를 할 수가 있어요. 디바이더도 정말 정말 예쁘죠? 그리고 이건 오늘 제가 사용하게 될 다이어리인데요. 이 다이어리는 이렇게 세트 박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선물 상자 같은 그런 느낌인데 스티커라든지 그리고 포켓카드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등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디바이더에 은은한 플라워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이쁘고 디바이더 하나하나가 정말 예쁜 그런 일러스트로 들어가 있어요. 오늘 제가 이거를 이용해서 꾸며볼게요. 이렇게 다이어리들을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 예전에 다이어리들을 하나씩 다 보여드린 적이 있으니까 그 링크를 제가 이 영상 맨 뒤에 해놓을게요. 영상 감상하시고 나중에 구경해보세요. 안쪽에 이렇게 골드 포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멋스럽고요. 저는 9월달을 꾸미도록 할게요. 일자가 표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언제든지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사진을 붙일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월간 스프레드랑 그리고 주간 스프레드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주간 스프레드를 꾸며볼게요. 제 주간 스프레드에 일기를 적기 위해서 제가 일주일 동안 사진 찍었던 걸 이렇게 프린트를 했어요. 간단하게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프린트를 했고요. 트리머를 이용해서 잘라가지고 제 다이어리에다가 나중에 붙이도록 할게요.
오늘도 예쁜 페이퍼 북을 이용해서 밑부분을 꾸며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화사한 컬러들이 다양하게 들어있는 예쁜 페이퍼 북인데요. 저는 여기서 플라워 패턴을 하나 선택했어요. 아래 크기에 맞게 펜으로 표시를 해주고 트리머로 간단하게 잘라서 양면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아래 부분을 꾸몄고요. 아까 전에 사진을 트리머로 이렇게 다 잘라놨어요. 이걸 붙이기 전에 윗면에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붙이도록 할게요. 이 마스킹 테이프는 이 다이어리 세트 안에 같이 들어있었던 건데요. 정말 여러 가지 모양과 컬러가 들어있어서 사용하니까 정말 정말 예쁘더라고요. 전 이거를 맨 위에다가 이렇게 레이어드 해줬어요. 자, 이제는 사진들을 레이아웃을 한번 잡아볼게요. 제가 일주일 동안 다양한 곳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요. 이거를 간단하게 이렇게 제가 출력을 했거든요. 요거를 좀 사이즈를 여러 개로 제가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잘랐는데, 여러분도 여러분이 일주일 동안 지내시면서 사진을 찍으셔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칼라 프린트로 출력을 해서 다이어리에다가 이렇게 붙여보세요. 꼭 사진 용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추억을 남기기에는 충분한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일요일마다 Plan with me 이렇게 해서 다이어리를 계획하는 용으로 많이 사용했는데요. 이렇게 사진을 이용해서 추억을 남기고 일기를 쓰는 것도 정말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도 다이어리를 다양하게 일기를 쓰거나 계획하는데 한번 사용해 보세요. 무엇보다 이렇게 예쁘게 꾸미면서 가지는 혼자만의 시간이 굉장히 또 즐겁고, 저는 이 시간을 통해서 굉장히 제 자신을 뒤돌아보게 되고 다양한 생각들을 정리할 수 있는 어떤 휴식과 같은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에게 이렇게 휴식의 시간을 좀 선물해 보세요. 바쁘거나 스트레스가 많을수록 이런 시간을 가지는 걸 추천 꼭 드릴게요. 자, 이렇게 사진들을 레이아웃을 잡아봤어요. 그리고 양면 테이프로 붙여줬고요. 이제는 다이어리 박스 안에 들어있었던 일자 스티커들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다이컷으로 예쁘게 꾸미는 시간이에요. <laughs> 빈티지스러운 플라워 패턴과 그리고 다양한 그림들이 들어있는데요. 이걸 이용해서 다이어리를 더욱 재밌게 꾸며볼게요.
이렇게 다이컷들을 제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붙여줬어요. 그리고 이제는 스티커로 또 꾸며보도록 할게요. 다이어리 박스 안에 들어있었던 탭들인데요. 이 탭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러면 페이지 표시가 되고 좋겠죠? 여기 뒤에 이렇게 접착제가 붙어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붙여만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는 또 화사한 스티커들을 이용해서 다이어리를 더욱더 재미있게 꾸며볼게요. 골드 스티커도 반짝반짝해서 정말 예쁘고, 그리고 이 블룸 스티커도 정말 귀여워서 여기다가 붙여주려고 제 사진을 조금 잘라냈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레이어드 해줬더니 정말 예쁘네요. 자, 이렇게 예쁘게 꾸몄으니까 이제 일기를 적어야겠죠. 빈 공간에다가 이렇게 제가 하루 동안 있었던 일과 그리고 사진에 대한 내용도 좀 적어볼게요.
이렇게 다 일기를 적었는데 내용을 더 추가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접착 메모지를 이용해서 일기를 더 적고 있어요. 이 사진은 제가 아파트 단지를 지나가다가 찍었는데 저희 아파트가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laughs> 이제 좀 더 아파트 산책을 해야겠어요. 그죠? 이제는 스탬프를 이용해서 다이어리를 좀 꾸며줄게요. 네 가지 종류의 스탬프가 한 세트로 들어있는 스탬프 세트인데요. 전 여기서 우선 이렇게 일자 스티커를 가지고 이번 주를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그랬더니 훨씬 더 뭔가 빈티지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stamping은 뭔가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stamping을 하고 나면 계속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예쁜 글씨들을 이렇게 stamping을 해서 여기저기 찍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글씨체 모양들을 stamping을 했는데요. 연핑크도 정말 정말 예쁘네요. 카메라에 잘 안 나와서 좀 아쉬워요. 하트 스탬프도 이렇게 여기저기 찍어줄게요. 진짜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자세히 좀 보여드릴게요. Oh my, 그리고 hello there, 그리고 하트, 그리고 또 me time, 그리고 이제 예쁜 하트랑 글씨, 그리고 여기도 you make me 이렇게 적었고요. 그리고 love 이런 글씨들을 다 stamping을 했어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이제는 스티커를 가지고 조금 더 꾸며주도록 할게요. 이건 해피플래너 메모리 스티커북인데요. 여기에서 578 스티커북을 전 사용했고요. 메모리 스티커북은 전부 다 이렇게 일기를 쓸 때 사용하기 좋아요. 글씨도 이렇게 일기 쓸 때 사용할 수 있는 글씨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전 여기서 이렇게 골드 포일 느낌이 나는 글씨들을 여기저기 좀 붙여줄게요. 이렇게 글씨 스티커들을 붙여줬더니 제 다이어리가 훨씬 더 예뻐졌죠? 자, 그리고서는 또 이렇게 조그마한 스티커들로 여기저기 조금씩 더 꾸며줄게요. 예전에도 생각했지만 이 도트 스티커가 너무너무 예뻐요. 이거는 투명해서 이렇게 어디에다가 레이어드 하기 진짜 좋거든요. 저는 이렇게 풍선에다가 레이어드 했는데 진짜 예쁘죠? 그리고 다이어리 사진 위에도 좀 해줬고요.
자, 이렇게 제 일기장을 꾸며봤어요. 페이퍼랑 die-cut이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편한 느낌을 주면서도 또 스티커들은 조금 화려한 컬러들을 선택해서 포인트를 주니까 훨씬 더 예쁘네요. 여러분과 이렇게 처음으로 일기장을 꾸며봤는데요. 다음에도 이런 영상 자주 만들도록 할게요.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도 해주시고 엄지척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바이!